번연은 국법상 유죄였다. 일단 징역 3개월이 선고되었다. 3개월 후에 국교회 출석에 동의하고 설교를 포기하면 석방될 수 있었다. 하지만 그때도 거부하면 국외로 추방되어 멀고도 위험한 뱃길로 카리브해나 아메리카로 유배될 소지가 높았다. 뱃길에서 살아남는다 해도 필시 노예가 될 것이었다. 번연이 법정을 향해 선포한 고별의 말은 정말 용감했다. 오늘 풀려난다면 나는 내일 하나님의 도움으로 복음을 전할 것이오. 이 극적인 말을 끝으로 그는 감옥으로 끌려갔다. 그는 감옥살이를 어떻게 견뎠는지를 말하는 대목에서 성경을 수없이 언급했다. 찰스 스펄전은 번연에 대해 그의 몸을 아무데나 찔러보라. 피에서 성경 말씀이 흘러나올 것이다. 라고 말한 바 있다. 번연의 마음과 생각은 성경에 푹 잠겨 있었다. 1688년에 나온 설교집 중에 생명수가 있다. 설교 본문은 요한계시록 22장 1절이다. 짧지만 놀라운 이 책에 번연의 사역의 핵심 주제들이 종합되어 있다. 이 설교는 번연답게 하나님과 복음으로 가득 차 있다. 그는 생명수의 영광스러운 원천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선포한다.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은혜가 흘러나온다. 저자가 깊이 인식했듯이 하나님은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려고 친히 무한한 대가를 치르셨다. 천로역정에 그가 밝혔듯이 좁은 문에 이르러 진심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도 외면당하지 않는다. 예외 없이 누구나 생명수를 받을 수 있다. 은혜는 자격 없는 신자를 끝내 최후의 영광에 이르게 한다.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삶의 모든 계절을 지나는 동안 은혜와 사랑으로 그들을 굳게 붙드신다.
번연이 생명수를 전한 본문인 요한계시록 22장은 성경의 맨 마지막 장이다. 미처 몰랐지만 이 책의 원고를 출판사에 넘길 때 그 자신도 생의 마지막 장에 들어서고 있었다. 그 책에서 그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의 순례에서 마지막 걸음을 내디딜 때까지 그분이 붙들어 주심을 역설했다. 믿음으로 알던 그 사실을 이제 자신의 경험으로 확증할 때가 다가왔다. 고달픈 시절은 끝나고 이제 나는 여정 끝에 와 있다. 나를 위해 가시관을 쓰셨던 그 머리와 침뱉음을 당하셨던 그 얼굴을 뵈리라. 전에는 풍문과 믿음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그분을 뵈면서 살리라. 그분과 함께 있어 즐거이 교제를 나누리라.